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여러분은 젠데이아라는 배우를 아시나요? 그 사람의 영화를 볼 때는 영화 안에도 이쁘지만 영화 밖에서도 되게 예뻐요. 그녀의 매력을 업시켜주는 것은 그녀가 예쁜 것도 맞지만 그녀가 어떤 옷을 입었냐에 따라서 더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녀가 배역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예쁘면서 화제성을 띄우는데 그녀 옆에 있는 로로치라는 스타일리스트 도움이 매우 큽니다. 스타일리스트의 힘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젠데이아가 출근 전 사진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출근 전에 사진을 보면 확실히 스타일리스트 손이 갔을 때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런 젠데이아를 보면서 그녀처럼 개인 스타일리스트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한 번쯤 들지 않으신가요? 저는 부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돈도 없고 나는 연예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리스트를 필요도 없고 만날 수도 없죠. 그래서 스타일링에 대해서 공부하다가 우연히 스타일은 태도다라는 김주미 작가님의 책을 읽고 나도 나만의 스타일리스트를 갖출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하루 10분을 투자하면 스타일이 멋져지는지 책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을 말씀드릴게요. 정말로 간단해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10분을 투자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스타일리스트들은 옷을 잘 입는 방법 중에 공통적으로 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라. 이렇게 말하면 말은 쉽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제가 안 어울린 옷 죽어도 어색한 내 자신을 보면서 또다시 자주 입게 되는 옷을 다시 꺼내 입는 걸 보면서 어쩌라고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그 말을 조금 이해하겠더라고요. 자주 옷을 입어봐야지 그 옷이 나한테 붙어서 어색하지 않겠다는 것을. 그래서 계속 시도해보자라는 마인드셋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런 도전할 수 있다라는 기본 마인드가 장착하였다면 나는 이제 출발선에 선 겁니다. 많은 스타일리스트들이 해당 연예인들을 위해서 외적 콘테스트를 짰습니다. 당신은 누구인가? 어떻게 살고 있으며 무엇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왜냐하면 옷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어떤 스타일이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내 스타일에서 어떤 변화를 주고 싶은지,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를 떠오르는 것이 먼저입니다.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를 생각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 질문을 책에서 가져왔습니다. 이제 분석이 끝났다면 이제 스타일리스트가 움직일 시간인데요. 그 스타일리스트라고 말하면 내 자신 안에 내재되어 있는 스타일리스트입니다. 방금 리스트는 나 자신의 스타일리스트가 권해주는 옷이니 새로운 스타일을 입어보는 겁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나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봅니다. 고른 컨셉이 이미지가 느껴지면 그 스타일리스트의 작업은 성공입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만 하게 된다면 내가 10분 투자해야 되는 것은 뭔가라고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 10분은 나의 attitude를 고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려한 외모의 소유자여도 표정이 어둡고 자세가 구부정하면 태가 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강소라 배우님 아시나요? 정말 예쁜데 예전에는 자세 때문에 뭔가 살짝 어색해 보이고 본인의 매력을 다 발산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당당한 태도와 자세가 뒷받침해주면서 그 사람의 매력이 돋보여지고 지금은 훨씬 더 예뻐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링이 돋보여지기 위해서는 하루 5분 정도 스트레칭하고 거북목 같은 경우는 잠깐이라도 이렇게 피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타고난 이목구비는 성형수술을 하지 않고 바꿀 수는 없지만 자꾸 웃으면 인상이 바뀝니다. 이처럼 몸도 꾸준히 노력하면 훨씬 더 보기 좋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모델 같은 체형은 저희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옷, 입고 싶은 옷을 거리낌 없이 당당하게 입을 수 있을 만큼의 몸은 분명 돈을 들이지 않고도 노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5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나머지 5분 투자는 전신 거울을 사서 해야 됩니다. 매일 어디를 나가기 전에 내 자신의 체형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전신 거울이 없을 때 저도 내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가 어떠한지 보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5분이라도 매일 내 몸을 관찰해서 억지로라도 결심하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나의 체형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했습니다. 솔직히 체형만큼은 딱 떨어지는 스타일 법칙이 존재하진 않아요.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조합해서 나에게 맞는 스타일 법칙을 만들어서 나의 장점을 부각시켜서 매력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10분 투자해서 옷 잘 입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너무 간단해서 매일 한다면 내가 옷을 잘 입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알고 싶은 것이 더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